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잠실 주은혜교회 허신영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참으로 신비합니다. 좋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서로를 너무나 행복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부모와 자녀와의 갈등 관계는 서로를 몹시 불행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부모와 자녀 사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상호간에 지켜야 할 것이 있다고 권면합니다. 먼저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순종은 부모를 기쁘게 합니다. 다음으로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말씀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깊은 상처를 주게 되면 자녀는 낙심하여 부모와 좋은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어떠합니까? 성경적 말씀을 따라 좋은 부모, 자녀와의 관계 만들어 가시길 축원합니다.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잠실 주은혜교회와 함께했습니다.